빨리 켜야 되는데 이거. 그런 거 하지 말아요. 인생이 바뀌어.
음.
응? 인생이 바뀌는 거야. 여자들도 눈썹 문신, 쌍꺼풀 잘못했다가 인생이 바뀌는 거야. 남자들도 마찬가지야. 그거는 아까 얘기했듯이 이마 살짝 올려서 이마를 다 드러내는 소리는 안 하는데 이마를 좀 드러내주세요.
예. 음, 예.
그럼 우리 아드님의 인생이 그 순간부터 바꾸, 바뀌실 거예요. 요즘에 뭐 그런 게 유행이라고 뭐 연예인들 따라하지 말고 연예인은 연예인일 뿐이야.
예.
연예인은 유행을 만들어 가야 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맨날 그 모습을 할 수 없잖아요.
음.
그죠? 나는 연예인이 될 수는 없어. 음. 우리 아드님 저런 거 하면 속 터지겠어.
아, 속 터지죠.
그럼. 우리 아드님의 전생으로 한번 가볼게요. 음. 우리 엄마의 기운보다도 안 좋네. 음. 좋다. 이제 돌아간다 이제. 음. 우리 아드님은 늦게 발동을 하는구나. 응? 응. 시작은 미비한데, 음, 나이가 먹어갈수록 기운이 왕성해진다 그래요. 나이가 먹어갈수록. 하, 이 사회가 나를 알아주지 않는구나. 우리 아드님의 기운이 백이면은 지금 삼십 퍼센트도 못 발휘하고 있어.
예.
어? 지금 이 연령대, 나이는 모르겠지만, 아유, 머리야.
예.
연령, 어, 이 연령대에 남들은 내가 남, 어, 우리 친구들을 보거나 그러면은, 아, 쟤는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올라가고 있는 것 같은데 나는 삼십 퍼센트도 발휘를 못하고 있어. 그런 기운이야 지금. 그러나 오늘 저를 만난 이 순간부터 이 삼십 퍼센트의 기운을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 끌어올릴 겁니다. 아, 머리야. 어, 머리가 왜 이렇게 아프지? 쓸데없는데 머리를 많이 쓰고 있나? 어?
좀 많죠.
오, 이거 굉장히 강하게 줘 있죠. 편두통을 많이 주는데? 불필요한 거에, 불필요한 거에 쓸데없는 거에 신경을 왜 써? 밤에 뭐해?
어, 잠, 잠, 잠자고 밤에 많이 움직여요.
응. 뭐해, 밤에?
일하러, 예.
응? 일 때문에?
일. 예.
밤에 일, 일하는 일이 밤에 일하는 일이야?
밤에도 하고 낮 편의점인데 예.
편의점 하니까 이십사 시간 돌아가거든요.
예, 이십사 시간 하니까 예.
응. 근데 밤에 주로 해? 우리 아드님은?
예, 거의 밤에 자주 해요.
응?
예. 밤에 움직여요.
음, 아, 엄마 아빠는 편히 계시라 그리고?
예. 아니, 저희 좀 밤에 움직이는 걸 좋아해요. 차도 안 막히고.
예. 그지?
예.
그러니까 일과 관련이 안 되더라도 이 밤도깨비야.
음.
나는 밤도깨비. 어. 그럼 잠은 부족하지 않아요?
잠 너무 많이 자서 문제예요.
<laughs> 밤에는 움직이고 낮엔 잠자고?
예.
그럼 낮에 잠자는 것도 아니잖아 또.
그 좀 많이 패턴이 많이 오락가락해요.
그지?
예.
그렇다고 뭐 낮에 자는 것도 아니잖아. 푹 자는 것도 아니고.
아, 또
부르는 데 있으면 나 뛰쳐나가야 되지 또.
예, 그렇죠. 예. 낮에는
<laughs> 그래, 우리 전생에 무슨 업을 하고 살았는지. 지금은 이 생에서는 우리 엄마 아빠의 자식으로 태어났는데요.
예.
전생의 인연이 아닐 수도 있어요.
음.
어. 왼수가 우리 자식으로 태어날 수도 있어.
<laughs>
음. 근데 뭐냐면은 우리가 엄마의 전생을 봤잖아요.
예.
아주 가택궁이 튼실했잖아요.
예.
그죠? 전생에 아들 셋을 봤는데 하나밖에 얘기가 계속 안 나왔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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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나왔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 그 전생에 인연이 뭐가 있었나 봐.
예.
이 아드님이.
<laughs>
어, 너무나 너무 튼실한 자식을 뒀었잖아.
예.
전생에.
예.
아니면 그 나머지 둘 중에 하나였을까?
그죠, 모르죠.
음, 이제부터 시작이구나. 우리 아드님의 기운은 이제부터 왕성하게 시작이 될 거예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저를 만난 이 순간부터 바뀔 겁니다. 밤도깨비는 어쩔 수 없는 거고. 음, 앞으로는 절대 그런 걸 하지 마세요.
예. 음.
그로 인해서 나는 인생이 곤두박질 수, 곤두박질을 칠 수 있는 기운으로 변화가 되니까요.
음. 음.
어, 팔십 퍼센트로 끌어올린다 그랬죠. 전생에 나는 휴, 안타까운 현실이구나. 전생에 이렇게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어? 등과를 했는데 음, 음, 나는 삼십에 음, 벼슬의 길이 끊겨요. 서른에 가서 어, 벼, 벼슬을 했었는데 벼슬의 운이 끝났다? 어. 아, 이거는 내 기운이 아니라 이 타인의, 타인의 입김, 뭐 이렇게 질투, 모략 그런 거로 인해서 어, 어린 나이에 등과를 했는데 어, 중상모략 그런 걸로 인해서 삼십의 벼슬의 운이 끝났대요. 그래서 우리 아드님은 어, 배운 거 많잖아. 공부 많이 했잖아. 똑똑하잖아. 그 전생에 벼슬을 했으니까 이건 내가 돈 주고 딴 벼슬이 아니야. 내가 노력을 한 벼슬이었어. 근데 삼십의 그런 모략, 주변의 그런 질투, 시기, 모략 때문에 벼슬의 기운이 끊, 음, 안 들어갔다. 돌아가다 멎었어. 끊겼기 때문에 삼십에서부터는 이제 새로운 인생을 개척을 해야 되겠지? 그지? 벼슬은 끝났다 그랬어. 돈을 벌어야 되는데 무엇을 해서 돈을 버나. 뭐 지금처럼 뭐 벼슬을 하다가 정년퇴임을 하면 연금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나올 건덕지가 없잖아. 권속은 있는데. 아, 전생에 아들을 많이 낳았네. 아들을 많이 낳았어.
몇 명 낳았어요?
네 명.
네 명이요?
어, 전생에 아들이 넷이야. 딸이 둘이야.
많이 남았네.
어. 근데 딸이 하나가 더 있었어. 딸이 하나가 더 있었는데, 어, 요 딸 하나는 잘못됐다 그래요. 그래서 낳기는 일곱을 낳았다 그래요. 어, 우리 아드님도 아들은 분명히 있네요. 애를 낳으면. 왜냐면 아들을 먼저 낳고 밑으로 딸을 내리 셋을 낳는데 마지막에 낳은 딸은 잃어버렸다 그래요. 부부가 금시 좋았나 보네. <laughs> 응. 요거는 이제 벼슬을, 벼슬이 끝난 후의 기운이에요. 요 이제 요 이제 자식의 궁을 먼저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급한가 본데? 우리 부모님들이 빨리 결혼해서 빨리 손주 봤으면 좋겠어요?
네, 예.
어, 그래서 이거부터 먼저 말씀해 주시나 본데? 음.
어우, 다행이다. 연결을 <laughs> 시켜주셔서. 어, 깜짝 놀랐어. 빈 걸로 해가지고. 왜냐면 지붕은 이제 배우자로 보고 울타리나 대문도 배우자로 보거든요.
네. 예.
어, 근데 옆부터 그러셔가지고 <laughs> 깜짝 놀랐지.
어.
이렇게 이제 지붕을 막아주셨어요. 음, 다행히 막아주시고. 요건 또 아니네. 음, 지붕은 튼실해. 지붕은 이제 배우자로 봅니다. 어, 나는 남자야. 전생에서도 남자였고 이생에서도 남자예요. 어, 우리 자손은 계속 남자로 환생을 했어요. 그래서 나는 튼실이 있어. 지붕으로서 튼실이 있는데 대문이 두 개를 그려주셨어요. 대문이 두 개. 대문이 두 개라는 것은 요거는 이제 배우자의 궁으로 봅니다. 그래서 자식을 또 많이 낳아? 우리 응?
좋네요. 좋네요.
배우자가 둘이라서?
그것도 좋죠. 음,
다 좋은데, 음, 다 좋은데 여기는 이제 배우자의 궁이 약해요.
예. 음,
음, 배우자의 궁이 약해. 우리 엄마는 모든 것이 튼실하다 그랬잖아요.
네. 예.
근데 우리 아드님한테서는 시대가 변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예.
어, 배우자의 궁이 이렇게 두 개가 보입니다. 그래서 섣불리 판단해서 배우자는 선택하지 마세요. 절대. 그리고 내가 배우자의 궁이 두 개라는 거는 알게 됐잖아요. 어머니나 아드님도 이 시간에 팔십 퍼센트를 끌어올린다 그랬죠. 요거를 모르고 가는 상태라면은 그냥 그 삼십 퍼센트의 기운으로 내가 배우자의 궁도 그렇게 될 수가 있는데, 이미 이 사실을 알게 되면 어, 내가 배우자를 선택함에 있어서도 그렇고 또 어떤 이제 배우자를 선택해서 결혼을 하면서 살아가면서 있어서도 내가 참고, 나는 참고 인내해. 나는.
음,
나는 튼실하게 그 가정을 지키고 있어. 근데 배우자의 궁에서 약함을 보일 수가 있는 거야. 반대에 내 배우자가 약한 궁을 가지고 있을 수가 있어. 음, 배우자가 끼가 많다거나, 어? 많, 끼가 많다거나, 음, 기생의 사주를 가지고 있다거나, 기생의 운을, 기운을 가지고 있다거나, 그러한 배우자를 만날 확률이 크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 부분에 대해서는 본인이 더 잘 느끼실 거야. 부모님들은 몰라도. 그지? 그래서 그런 선택은 하지 않는 것이 내가 하나의 배우자를 만나서 튼튼한 지붕을 갖고 내가 비바람을 막아주는 그런 배우자의 역할을 하면서 그 안땅과 내가 백년해로를 할 수 있다. 그러니까 그, 그러한 기운은 본인이 더 잘 아실 거야. 제가 어떻다는 것이. 여자 새김을 어떻게 많이 해보셨나요?
한 번 했잖아.
그냥 한 번, 한 번 사귄 거예요.
한번 해봤어요?
근데 조금 이상한 애 만났지. 아니 근데 얘가 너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좀 저기 야한 여자를 좋아하잖아.
어땠어요?
<laughs> 그게 야한 여자를 좋아해요.
음. 이해돼?
예.
음. 그런 여인을 만나면 나는 배우자의 궁이 깨지고 또 두 번을 해야 돼요.
음.
응? 못생겨도 좋다 라고 생각을 해야 돼.
예.
응?
예, 알겠습니다.
이건 명심하세요.
예.
엄마 들으셨죠?
네.
같이 들으셨으니까 같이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요거가 아니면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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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우자의 궁만 이렇게 나오고 다른 거는 우리 아드님 굉장히 좋습니다. 다른 기운은 엄청 좋아요. 지금 몇 살이에요?
이제 서른세 살이에요.
아직 서른다섯 안 됐지?
네, 서른세.
서른다섯이 되면 개인 사업을 하라 했죠?
지금 하고 있는데요. 편의점.
아, 그건 내 승에 안 차. 그지? 승에 차?
딱히 할 게 없어서.
어, 근데 그거는 내 승에 안 차는 거야.
예. 음.
어, 삼십오 세부터 사십일 세까지 나는 칠 년의 대운을 끌고 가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요.
예. 예.
어, 요거는 그냥 나한테는 아르바이트의 개념이야.
음.
음.
그럼 크게, 크게 한번 해야 되네.
음, 아르바이트의 개념이지 이거는 내 사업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예.
뭐 아드님 시키려고 차렸어?
아니 저희도 하고 아들도 하고 따로. 지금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아니, 이런 편의점을 차릴 때
아니 얘가 먼저 차려줘. 얘가 먼저 차렸어요.
누가 차려줬어?
얘가 먼저 차렸는데 돈은 우리가 대고 얘,
본인이 차렸어?
돈은.
얘가 먼저 차렸죠.
오이 참나.
<laughs>
아유, 아유. 이건 부모님 차려준 거잖아.
예.
그렇죠. 부모가 한 거죠.
어차피. 그래.
예.
삼십오 세에서 사십일 세에서는 내 기운으로 간다는 거야.
음.
이때. 내 기운으로. 내가 뭔가 아이템을 제대로 선정해서 이건 내 사업이다 하는 거를 본인이 선택을 한다는 거지.
음.
이때는 딱히 뭐 특별하게 없으니까 요거나 해서 같이 먹고 살자. 이건 부모의 기운이야.
근데 삼십오 세부터 발생되는 이 칠 년의 대, 칠 년의 기운은 오롯이 나의 기운인 거야. 이건 엄마 아버지의 기운이 없는 나의 기운이라는 거지. 요때가 돼서 뭔가가 이제 눈에 띄는 게 있을 거예요. 요런 거 하면 괜찮겠다 하는 게, 그런 거는 의논을 하셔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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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이 편의점은 나한테는 아르바이트의 개념입니다. 이건 내가 차린 게 아닙니다.
음,
우리, 음, 우리 아드님은요. 우리 아드님은 삼십오에서 사십일 세 가서 삼억이나 사억대에 왜 뭔 사업체를 차린다 그랬잖아요. 삼억에서 사억 정도의 사업체를 차릴 거예요. 그 돈이 투자가 되는.
음.
응? 우리 아드님 삼억에서 사억 있어? 지금 현재?
아, 없죠.
없지?
예.
<laughs> 요 때는 한 삼억 정도, 사억 정도를 투자하는 그런 그 사업장을 아마 갖게 될 거예요.
음,
그 지금 편의점이 아니고 딴 업종이에요.
응, 응. 다른 업종.
다른 업종이요.
어, 다른 업종이에요. 다른 업종으로 아마 어, 다른 아이템을 보나 봐. 새로운 거야. 어, 지금 내 머릿속에서는 안 떠올라. 전 모르는 게 너무 많아서 이 산골짜기에 살다 보니까 어, 너무 모르는 게 많아요. 깜짝깜짝 놀라 요즘에.
네.
전국 각지에서 오시다 보니까 아, 그런 것도 있어요?
네. 네.
그런 것도 있어요. 그래. 그러니까 새로운 아이템이래요.
음,
그러니까 잘 구상을 해보세요.
음,
요건 가능한 얘기예요. 우리 아드님한테서는 중상모략이라 그랬지 왜? 아까 어?
예.
음, 몇 살부터 편의점 한 거예요?
이제 사 년, 사 년 됐으니까 스물아홉 살 정도?
네가 몇 살 했지? 사 년 됐으니까 어, 스물아홉?
스물아홉 살.
벼, 전생에서 벼슬을 삼십에 끝냈다 그랬잖아.
예,
예.
그지? 그 뒤부터 내가 먹고 살아야 된다 그랬잖아.
예, 예.
예.
전생에서.
거의, 맞네. 거의 스물아홉 살 겨울에 시작했으니까.
음. 왜냐면 우리 아드님은요, 이 생에서 살아가는 동안도요, 중상모략 시기 질투를 조심해야 돼요. 어?
예.
어, 있어도 있는 척도 하지 말고, 어?
예.
돈 있어도 그냥 없다 없다 그래.
예.
없는 척 해야 돼. 냄새 피우지 마.
예.
그로 인한 손실을 가질 수가 있어요.
음.
응? 그리고 돈이 생기면 은행에다 꼭꼭 넣으세요.
예.
어, 딴 데 누가 뭐 어디다 딴 데 투자를 한다거나 주식 뭐 그런 거 있잖아.
음. 예.
은행하고 친해야 돼. 우리 아드님은.
음. 예.
응? 은행하고 친하세요.
예.
다른 거 투자하지 마세요.
예.
투자를 하실 경우에는 땅에다, 아, 땅은 아니다. 우리 아드님 땅을 못 끌고 왔어. 음. 땅을 못 끌고 왔으니까 건물에다 투자하세요.
음.
음. 전생에서요. 음, 집은 튼실하게 끌고 왔어요.
예.
지, 전생에 집은 튼실하게 이생까지 끌고 왔으니까 어, 아파트라든지 상가라든지 음. 건물에다 투자를 하십시오. 음. 다른 거에는 절대 안 됩니다. 땅도 안 돼요.
예.
음, 주식은 더더군다 안, 안 돼요. 보여지는, 보여지는 것만 투자를 하십시오.
예.
그래가지고 우리 아드님은 사십 대 후반부터 사십구 세부터 음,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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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이라 그래서 쫙, 쫙, 쫙. 사십구 세부터 쫙, 쫙, 쫙. 그러면 지금 몇 년 후야? 십오 년 후야?
예, 십오 년.
십오 년 후?
예.
십억이 삼십억을 불린다 그래요.
삼십오.
십억이 삼십억을 불린다 그래요. 응? 사십구 세에 가면 이게 십억이 될지 이십억이 될지 몰라. 지금, 지금 현재의 가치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 그, 그, 그 십억이란 돈이 세 배의 가치를 불린다 그래요.
음.
그때 가서 십억이 얼마가 될지 모르지. 십오 년 후에는 지금 할머니는 지금 현재의 자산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어, 그렇게 세 배를 불리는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단 냄새를 피우지 말라 그랬습니다.
음.
은행하고 친해야 됩니다. 아파트나 건물에다 투자를 해놓으세요.
예.
어, 단 아파트에 투자를 할 경우에는 어, 신도시는 피하세요.
음.
응?
예.
새로운 거는 피하세요.
새로운 것.
건물이 새로운 건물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누구의 손이 탔던 거를 <laughs> 탔던 건물, 누군가 한번
음. 예.
살았던 거.
걸쳐갔던 건물, 새 아파트 안 맞습니다.
음.
누가 한번 살다가 지나간 곳, 누가 한번 입점을 했던 건물, 그런 쪽을 보세요. 꼭. 그러면은 내가 평생 사는데 지장이 없어요.
궁금하신 거 있나요?
음,
결혼은 언제?
결혼, 결혼 언제 할,
언제?
결혼이요?
예,
예.
딱 명확하게 서른일곱에 해주시면 딱 좋아요.
서른일곱이요.
음. 왜냐면 이때는 서른, 아까 뭐라 했어? 서른다섯부터 마흔하나라 그랬나?
예, 마흔하나까지.
어?
네, 마흔아홉 좋다고 그랬죠.
어, 서른하나부터, 아, 서른다섯부터 마흔하나가 좋다 그랬죠?
서른다섯부터.
예,
서른일곱에서는 내 기운이 상승을 하는 기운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때 딱 결혼을 해주면은 같이, 같이 남성주, 여성주운이 합이 들어서 같이 일어나라는 운이거든요. 그래서 그때 아마 더 좋은 기운 삼억에서 사억짜리 그 새로운 사업을 할 수가 있어요. 내 배우자의 기운까지 끌어오기 때문에. 그거 명심하셔요.
그 잘 만나겠어요, 여자를.
그, 그런 것만 아니면 된다니까.
아, 그런 거만.
그 기운만 아닌 여성이면 된다니까.
음.
못생겨도 인물 보지 말고, 어? 절대. 좀 빠진다 싶어도 인물이 빠진다 싶은 사람을 선택을 하세요.
예.
그래야 부부궁을 유지하고 갑니다. 바람은 뭐 알아서 피든지 말든지 하고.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그 여자가 문제 있는 거네요, 여자가. 그러니까.
그렇다 하잖아 아까.
음, 음,
어. 아까 그런 배우자의 궁이 그런 기운이 강한 여인애가
음. 음.
많아. 그런 여자들이 저 주변에. 심심해서 그런가? 편의점에 박혀있고 막 밤도깨비라서?
<laughs>
<laughs> 심심해 아니?
어?
그건 아닙니다.
그러면 뭐야? 왜 그래?
예?
왜? 이뻐서?
아니,
응?
음, 좋으니까 그냥
이뻐서? 이쁜 게 좋은 거니까?
이쁘다고 해야 되나?
음.
이쁜 건 아닌 것 같은데.
음. 근데 끼는 있어 보였어, 걔가.
발산하는 기운. 그래, 발산하는 기운.
예, 끼가 있었어. 그지? 너 겉으로 보기엔 아니었는데 속에 끼가 있어 보였어.
음.
음, 그래서 제가 싫어했거든요.
음. 지금 이십 대의 젊은 그 아가씨들 중에도요, 굉장히 근검 전략하면서 정말 살림꾼들 많아요. 요즘에 다 철없어 보이지? 그렇지 않아. 음, 부모 대우, 저기 어르신 공경할 줄 알고 정말 자기가 알바 열심히 하면서 진짜 용돈 손 벌리지 않고 정말 자기 앞가림 하면서 성장하는 아이들 많아요. 천방지축은 더 많지만 그 중에 많아요. 의외로.
상담해보고 또 부모님의 기운을 보면서 그 아이를 보면요. 아 정말 아우 딸내미 잘 뒀어요. 어이구 아들내미 잘 뒀어요. 더 이상 뭐 바랄 게 있어요. 그런 기운들 많아요. 그런 애들은 이제 부모의 기운이 어떤 기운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그래요. 우리 엄마의 기운이 좋기 때문에 아빠 엄마의 기운이 좋기 때문에 아들의 기운도 좋은 거예요. 그나마 안 까먹고 있잖아.
네. 그렇죠.
이 나이에 어디 가서 뭐 사업한다고 막 까먹는 자손들 많아요.
네.
근데 같이 지금 움직이고 있잖아. 지금 똘똘 뭉쳐서 가고 있잖아요.
네.
엄마의 기운이 그런 기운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음.
튼실한 집을 끌고 왔기 때문에 전생에서.
아무 생각 안 하고 그냥 일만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해돼요? 응?
예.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 이해돼요?
아, 예.
어떻게 이해해? 내가 전생을 뭐 살, 살아보지도 못하고 기억도 못했는데 어떻게 이해해? 어? 어떻게 이해해? 전생을 내가 어떻게 알아? 근데 전체적인 기운은 어, 그래요. 이것 또한 우리 자손은 조상에서 돌보신다.
네.
우리 자손도 돌보듯이 우리 자손을 돌본다 그랬잖아요.
네. 예.
그래서 혹시나 하고 아까 지붕을 봤는데 지붕이 아주 튼실한 집을 갖고 왔어요. 다행히.
예.
요거는 내가 내가 이제 조심만 하고 어, 이리 살피고 저리 살피면은 이건 충분히 면하고 갈 수 있는 거야 분명히.
예. 사귀기 전에 미리 예, 사귀면은 마음에 든다 하면은 좀 와서 봐, 봐요, 봐.
어, 왜냐면 지금 어, 이 이야기를 안 들었다면 그 삼십 퍼센트의 그 기운으로 만날 텐데 내가 팔십 퍼센트까지 끌은, 끌어올린 기운에서 만나는 배우자궁은 변할 수 있다는 거지. 요건 버릴 수가 있다는 거지. 왜냐면 내가 아니라 그 상대의 기운이 그런 기운을 갖고 있다는 거지. 내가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바람을 펴가지고 이혼수가 있는 게 아니라는 거지, 우리 아드님은.
그건 맞는 것 같아요.
응. 왜냐면 우리 아드님의 기운을 보면 아드님 손 붙잡고 많이 오거든요. 색정진환을 겪는다라는 <laughs> 기운이 많아요. 우리 아드님들 이 여자 만나고 이 여자 만나고 막 음, 아들의 기운이 막 두 번, 세 번 결혼해야 되고 상담을 해보면 많아요.
네. 음.
그래서 막 일찌감치 동거했다가 헤어지고, 응?
네.
십 대 때 끌고 들어와서 또 있고 이십 대 때 끌고 들어오고 많아요. 근데 우리 아드님한테는 그런 기운 없습니다.
음, 여자 막 사귀지는 않는 거.
음, 다행히 엄마한테 감사합니다 해. 아버지한테 감사합니다 해.
음.
어?
알겠습니다.
내가 시간이 없어서 돈을 못 쓰나? 쓰고 싶은 거 쓰잖아 그래도.
아, 예.
그죠?
그건 예.
쓰고 싶은 만큼 쓰잖아.
예.
음, 돈을 써봐야 벌 줄도 아는 거예요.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그지?
예.
돈이란 걸 돈의 맛을 알기 때문에. 돈의 맛을 모르는 사람들은요, 쓸 줄만 알아요.
네.
음. 돈이, 돈이 얼만큼 있어야 이걸 얼만큼 쓸 수 있다는 걸 돈의 맛을 아는 사람들은 써. 그리고 벌려고 해. 분명히 열심히 또 일을 해서 벌려고 해. 근데 돈의 맛을 모르는 사람들은 개념이 없어요. 써본 사람만이 돈을 벌고요. 돈이 있어 본 사람만이 돈의 맛을 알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해서 잃어버리면 찾으려고 또 일을 찾아 나섭니다. 그 기운은 무시 못해요. 우리 아드님은 돈의 기운을 아는 기운이에요. 아는 자손이에요.
음, 안 해.
좋네요.
네.
모자간에 이렇게 상담을 해봐도 좋네요.
예.
음, 어, 한때, 한때는 조금 안 좋은 기운의 자손들이 많이 왔는데 요즘에는 이게 또 기운이 변하는 것 같아.
예.
엄마들이 손 붙잡고 오면은 다들 아드님의 기운이 좋아. 아주 전생에 전답 일만 평 끌고 온 자손도 있어.
예, 그거 봤어요. 저, <laughs> 네.
그지? 일만 평을 끌고 왔대잖아, 전생에.
예. 예.
할아버지가 일만 평 갖고 있대.
예.
그 어, 땅만, 딴 거는 말고 땅만 또 있고 일만 평 끌고 왔대.
그걸 갖고 있대요. 예. 음, 음, 예. 그래도 저희 아들도 뭐 삼십억 정도 번다니까 도, 돈 걱정은 안 하고 살겠네요.
응. 안 하고 사는 거예요.
음,
어, 그 대신 아까 명심할 거?
여자만 잘.
여자 투자는 절대 안 된다.
예.
이거 명심해야 돼. 이거 잊어버리면 삼십억이 꽝 되는 거야.
음, 알겠습니다.
삼십억이 삼억 건질까?
음,
명심하세요.
예, 예,
응? 부모는 나를 기다려, 부모가 기다려주지 않아. 가는데 순서 없지만 혼자 이렇게 또 우리 엄마가 또 곁을 떠나실 때가 올 거 아니에요. 그지? 나는 나이는 점점 먹어가고 돈이 이만큼 있어.
음,
허튼 생각할 수도 있어. 그지? 명심하셔요.
예.
응. 감사합니다.
아, 예.
예.
고맙습니다.